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많이들 찾으시는 삼동 빌라 소개해드리려고 지금 삼동에 나와 있습니다. 삼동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입지가 훌륭하다 보니 찾으시는 분들은 많지만 내놓으시는 매물이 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금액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아마 경기도 광주 최저가 매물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아주 저렴한 빌라 매물이고요. 간략하게 입지 말씀드리면은 단지에서 버스 정류장까지 한 도보 1분 이내로 진입하실 수가 있고, 삼동역까지는 자차 이용 시 2분, 단지에서 또 삼동역까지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5분 이내로 삼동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경기도 광주의 모든 호재는 삼동역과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해당 매물 또한 저희 부동산 특성상 1금융권 4%에서 5%대로 전액대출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월 불입 금액은 예상 금액은 한 60만 원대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월세보다 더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하실 수 있는 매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삼동 빌라 외관입니다. 1층은 지하 필로티 주차장을 이용을 해야 되고요. 2층, 3층, 4층, 5층 세대이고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는 5층 세대입니다. 주차장은 해당 차량 주차 하나 라인씩 다 그려져 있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주차 가능할 것 같고요. 엘리베이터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관리 비용은 10,000원대 정도 부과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지 옆쪽으로는 이렇게 조그마한 텃밭도 이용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매가는 내부에 들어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부지런하게 올라가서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현관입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 2단 아주 큰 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문 통해서 전체적인 구조와 느낌 살펴보신 다음에 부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준공이 좀 된 빌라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면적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요. 구조 같은 경우는 방 3칸에 욕실 2개, 다용도실 하나가 아니라 다용도실이 총 3개나 위치해 있고, 다용도실 공간도 굉장히 넓고 내부 공간도 굉장히 크게 확장되어 있는 3동 빌라입니다. 거실 공간 대형 소파에 있어도 충분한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실면적은 한 30평 정도 생각하셔도 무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트월 오른쪽으로는 굉장히 넓은 또 다용도실이 있는데 차례대로 보도록 할게요.
빨래 널기 굉장히 좋은 쪽에 지금 이렇게 확장된 공간 보실 수가 있고요. 발코니 공간 보실 수가 있고요. 창호도 굉장히 큰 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창호도 거의 통창 정도의 넓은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햇빛 굉장히 잘 들어오는 세대입니다. 주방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입니다. 상하부장이 조금 부족할 수는 있어도 그래도 공간성은 넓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식탁 같은 경우는 지금 2인 식탁이 놓여져 있지만 충분히 4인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3동 빌라 매매가는 무려 1억 6천만 원이고요. 실입주 금액은 저희 부동산 특성상 1금융권으로 4%에서 5%대로 1금융권 전액대출이 가능하고 생활안전자금 추가 대출 5천만 원까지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액대출 가능한 조건 같은 경우는 우선 신용점수 700점 이상의 재직이 있으시면 좋겠지만 재직이 없으셔도 가능하고요. 현재 회생 중이거나 요 근래에 마무리 되신 분들도 전액대출 플러스 생활안전자금 5천만 원까지도 가능한 빌라입니다. 자, 그럼 가장 큰 방부터 중간 방, 작은 방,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방 같은 경우는 지금 아트월 뒤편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통창 뒤쪽으로는 아까 보셨던 발코니 공간이 있습니다. 벽면 쪽으로는 11자 붙박이장 시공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 보조욕실입니다. 보조욕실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오른쪽에는 환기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주방 옆쪽으로 배치되어 있고요. 작은 방의 특징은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않지만 공간도 공간이지만 오른쪽으로는 아주 조망권 훌륭한 발코니 공간이 또 위치해 있습니다. 통창으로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시기 굉장히 수월하고요. 장독대나 많은 짐들이 있으신 분들 굉장히 좋아할 만한 3동 빌라의 공간성입니다. 자, 그럼 나머지 메인 욕실과 작은 방, 나머지 발코니 공간 살펴보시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이고요. 자, 중간 방입니다. 옷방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충분히 자녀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널찍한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오랜만에 많이들 찾으시는 지역 3동 저렴한 빌라 살펴보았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파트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내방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